전동공구 혁명 드릴 삼 종. 이 드릴들로 당신의 작업을 완벽하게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DeWalt의 DCF 팔백육십 무선 컴팩트 드릴 드라이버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이십 볼트 브러시리스 전기 스크루드라이버라니 업그레이드된 성능이 기대되더라고. 무선이라서 작업할 때 정말 편하고 배터리로 작동하니까 코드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완전 자유롭지. 또한 드릴 유형이 정말 컴팩트해서 공간 활용도 최고야. 가격 대비 아주 좋아서 가성비 마스터가 되기 딱 좋은. 작업하면서 느끼는 파워와 안정감은 정말 대단해. 이거 하나면 디아이와이는 문제없겠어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전에 전기 드릴을 썼던 기억이 나서 이번에 십 밀리미터 팔십 뉴턴미터 전기 드릴 세트를 가져와 봤음. 드릴 성능이 정말 뛰어난데 팔십 뉴턴미터의 정격 토크로 힘이 장난 아니야. 배터리도 완충된 상태라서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. 최대 드릴 직경도 십 밀리미터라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해. 가격도 합리적이라 대만족. 이거 하나로 여러 작업을 해결할 수 있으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DeWalt에서 만든 브러시리스 충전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십 볼트 리튬 배터리로 작동하는 이 드릴. 성능이 가격 대비 진짜 놀라워. 무선이라 이동도 간편하고 다기능이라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하니 완전 유용함. 단, 잡소리가 좀 심하긴 한데 그건 감수해야 할 부분 같아. 조금 덜렁거리긴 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